왜장을 안고 순국한 논개의 고장이자 금강의 모태인 전라북도 장수군. 거기다 청정한 자연을 고스란히 간직한 무공의 고장으로도 유명해서 요즘 장수군의 자랑거리가 하나둘이 아니라는데요. 그중에서도 요즘 입소문나기 시작한 명물이 있답니다. 도대체 뭘까 궁금하시다면 저와 함께 가보시죠.
전라북도 장수군은 대한민국 대표 오지마을 무진장을 품은 곳인데요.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 고스란히 간직된 무공의 고장입니다. 사람은 한양으로, 말은 제주로 이런 말이 있지만 전라북도 장수 또한 말을 키우기에 더없이 좋은 환경으로 장수군 차원의 육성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 덕에 누구나 승마를 접할 수 있도록 승마 체험장도 마련돼 있습니다. 해발 500m 위에 앉은 승마 체험장에선 장수의 수려함이 한눈에 담깁니다. 신화와 승마를 접목해 꾸며진 승마 체험장. 금방이라도 병사들이 뛰어나올 듯한 이 트로이의 목마는 올라가면 사방을 둘러볼 수 있는 근사한 전망대랍니다.
아무리 가상체험이지만 이렇게 올라가니까 무섭긴 한데요.
근데 어느 정도 이 프로그램을 안 하고 저 바로 저기 나가서 해도 되는데 그 나가는 것보다도 1차적으로 여기서 기계에서 하게 되면은 기본 틀이 있기 때문에 더 안정이 돼요. 그러니까 바로 나가면은 아무래도 긴장이 되니까는 내 목소리가 안 들리고 이 교관 목소리가 안 들리고 이제 딴 생각을 해. 무서우니까 긴장을 해서. 근데 여기서 하면은 어느 정도 기계니까는 설명이 이제 잘 듣게 되죠.
제가 처음 말을 타보는 거라 긴장이 많이 되는데요. 잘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세요.
올라오시고 잡으시고 왼발 끼시고.
건강에도 좋고 여성들에겐 몸매 관리에도 그만이라는 승마. 사람들의 정서에도 도움을 준다는 게 알려지면서 요즘엔 힐링 스포츠로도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기분이요, 공부할 때는요, 막 스트레스가 생기는데요. 그런 게 다 날아가는 것 같아요. 출항말은요, 좀, 구보를 할 때요, 뜨는 성격이 있어요. 근데 큰 말은요, 막 갑자기 떴다가 가라앉는 성격이 있어요.
네, 처음 타보는 거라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됐었는데요. 참 재밌었고 어떻게 타는지 몰라서 엉덩이가 좀 많이 아팠는데 교관 선생님께서 잘 설명해 주셔서 온 전신이 운동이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꾸준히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분도 좋고 몸이 무엇보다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
귀족의 전유물이었던 승마. 요즘엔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레포츠로 자리 잡고 있는 만큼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겠죠. 말의 고장으로 새롭게 떠오른 장수군에 놀러 오신다면 승마 적극 추천드립니다. 장수 승마를
새롭게 떠오른 말의 고장. 때묻지 않은 천연의 환경이 맞아주는 이곳은 장수입니다.